오늘이 변론 종결일인 줄 알고 저희들을 뭐 준비도 많이 하고 변론 준비도 많이 하고 그리고 PPT 자료도 따로 이렇게 만들어서 왔었었는데 결국 이렇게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변론할 오늘 기회를 얻지 못했고, 예, 그런 그 기회는 얻지 못했지만은 우리 도 변호사님께서 증거의 구조적 현재로 인한 그 입증 책임의 분배 문제, 이 부분에 대해서 잘 그 변론을 해주셨습니다. 이 부분이 사실은 그 재판의 그 결과에 미치는 영향이 지대하고 가장 크다고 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고요. 지금 피고 측은 자신들이 입증을 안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런 증거도 내놓지 않고, 그리고 그 심지어는 증인이나 증거들을 숨기는, 오히려 숨기는 그런 뭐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런 부분에 대해서 대법관들께서 충분히 숙고하시고 이런 그 선관위의 행태, 그리고 이 증거가 선관위만 가지고 있다는 이런 그 재판의 특이한 사실, 이런 점들을 잘 고민을 하셔서 좋은 결과를 내주실 거라고 이렇게 믿습니다. 예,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.